안녕하세요. 이박최 법률센터의 최은영 변호사입니다.
네, 아시아경제 PD 윤진근입니다.
네, 오늘은 개물림 사고에 대해서 이야기해 볼 텐데요. 2020년 조사 발표된 자료에 따르면 국내에 있는 반려견의 총 규모가 598만 마리라고 합니다. 그리고 이렇게 숫자가 늘어나다 보니까 소방청 통계에 따르면 2016년부터 2019년까지 4년 동안 개물림 사고로 병원에 이송된 환자의 수가 8,448명이라고 해요. 그래서 매년 2,000명 이상 그렇게 병원으로 이송되고 있는 건데요. 병원에 가지 않고 그냥 뭐 집에서 치료하시거나 그런 분들도 있을 수 있으니까 그런 걸 따졌을 때는 실제로 개물림 사고가 발생하는 수는 훨씬 더 많을 것 같아요. 2017년쯤에 발생한 최시원 씨 반려견 관련된 개물림 사고 혹시 기억하시나요?
네, 그 프렌치 불독이었나요?
네, 맞아요, 맞아요.
네네.
최시원 씨 반려견이 프렌치 불독이었는데 그 프렌치 불독이 목줄을 하지 않은 상태에서 아파트 엘리베이터에서 여성을 물어서 사고 5일 뒤에 패혈증으로 사망을 한 그런 사건이 있었죠. 녹농균 감염에 의한 패혈증 사망이다, 이런 식으로 이제 조사 결과가 나왔는데요. 결론적으로는 그 최시원 씨 측에서 강남구청으로부터 이제 과태료 처분을 받았어요. 그래서 과태료로 5만 원 처분을 받고, 네.
5만 원이요?
그리고 그냥 사건이 종결됐거든요. 지금은 그 뭐 목줄 미착용으로 인한 과태료 부과 기준이 조금 더 올랐어요. 근데 이제 이때 당시만 해도 이제 1차 적발 시에는 5만 원만 과태료가 부과되는 형태로 돼 있어서 그러고 그냥 사건이 종결됐어요. 이 사건으로 인해서 이제 사회적으로 견주에 대한 처벌을 강화해서 이런 개물림 사고를 예방해야 되는 것이 아니냐, 이런 여론이 많이 확산됐고, 이 사건을 계기로 동물보호법이 2018년 3월에 이제 개정이 됐습니다. 이 개정된 법은 2019년 3월부터 이제 시행이 됐습니다. 이런 개물림 사고 관련해서 이제 동물보호법상으로 이제 몇 가지 중요한 규정들이 있습니다. 이 관리랑 관련된 규정인데 13조와 13조의 2에 이런 규정이 나와 있는데요. 알고 계신 이 목줄, 입마개와 같은 안전조치 의무랑 관련된 규정이에요. 월령 3개월 이상의 맹견은 목줄과 입마개의 안전조치 의무를 해야 하고요. 만약에 이러한 안전조치 의무를 미이행했을 경우에는 300만 원 이하의 과태료 처분을 받게 됩니다. 그리고 그 밖의 견종의 경우에는 입마개의 의무는 없고 목줄의 안전조치 의무가 있고요. 만약에 이러한 의무를 미이행했을 경우에는 50만 원 이하의 과태료 처분을 받게 돼요.
어떤 개가 맹견이에요?
그래서 많은 분들이 되게 궁금해하실 텐데 이제 맹견 관련해서는 2조 정의 규정에 나와 있어요. 그래서 맹견은 도사견, 핏불테리어, 로트와일러 등 사람의 생명이나 신체에 위해를 가할 우려가 있는 개로서 농림축산식품부령으로 정하는 개를 말한다. 이렇게 규정이 되어 있어서요. 그 시행규칙상으로 5가지 종류를 맹견으로 이제 분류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러한 맹견에 해당되는 경우에는 이제 목줄뿐만 아니라 입마개도 해야 하는 그런 의무가 부과가 된 거죠. 이러한 안전조치 의무를 하지 않은 상태에서 이제 반려견을 데리고 다니다가 만약에 이 개가 사람을 물어서 상해를 입히거나 사망에 이르게 한 경우에 대한 이제 벌칙 규정이 있어요.
이게 제일 중요한 거네요.
네, 이게 제일 중요하죠. 이 규정이 사실은 없었어요. 이 최시원 씨 사건 발생했을 때만 해도. 그때 그 계기로 이제 이러한 규정도 새로 들어오게 된 건데요. 구체적인 내용을 보면은 만약에 이런 안전조치 의무를 미이행해서 사람을 사망에 이르겠다라고 하면 3년 이하의 징역, 3천만 원 이하의 벌금에 처하게 됩니다. 그리고 사망이 아니고 상해에 이르게 한 경우에는 2년 이하의 징역, 2천만 원 이하의 벌금에 처하게 돼요. 이제 기사를 보니까 이런 동물보호법 이 벌칙 규정을 가지고 처벌된 사례는 아직 없다라고 해요.
아, 그래요?
네, 그래서 실제로 많이 처벌이 안 되고 있는 것 같아요.
제가 길을 걷다가 부리에 튀어나온 강아지한테 물리거나 덮쳐지거나 해서 다쳤어요. 그랬을 때는 어떻게 대처를 할 수 있어요?
크게는 이제 민사상 이제 손해배상을 청구하는 방법이 있고 형사상 고소를 하는 그런 방법이 있습니다. 첫 번째로 민법 제759조에 동물 점유자의 책임이라는 규정이 있습니다. 동물의 점유자는 그 동물이 타인에게 가한 손해를 배상할 책임이 있다, 이렇게 규정이 되어 있고요. 그러나 동물의 종류와 성질에 따라서 그 보관에 상당한 주의를 해태하지 아니한 때에는 그러하지 아니하다, 이런 식으로 규정이 되어 있습니다. 다른 사람의 개에 이제 물려가지고 뭐 이제 손해가 발생하고 뭐 상해를 입어서 뭐 치료비가 발생하고 그랬을 경우에 이 759조에 따라서 손해배상 책임을 물 수 있어요. 두 번째로 형사상 대응 방법이 있는데요. 형법 제266조와 267조에 과실치상과 과실치사 규정이 있습니다. 그래서 과실로 인하여 사람의 신체를 상해에 이르게 한 자는 500만 원 이하의 벌금에 처한다, 이렇게 규정이 되어 있고, 267조의 과실치사 규정에 있어서 이제 과실로 인하여 사람을 사망에 이르게 한 자는 2년 이하의 금고 또는 700만 원 이하의 벌금에 처한다, 이렇게 규정이 되어 있습니다.
생각보다 형량이 짧네요.
네, 그래서 아까 말씀드렸던 그 새로 신설된 동물보호법상의 그런 상해사망 규정이 형이 더 중요해요. 안전조치 의무를 이행하지 않고 이제 다니다가 나를 물어서 이제 상해를 입거나 사망에 이르게 된 경우에는 동물보호법을 적용하는 것이 이제 그 견주에 대한 책임을 좀 더 강화시킬 수 있는 방법이겠죠. 중하게 처벌받을 수 있게. 과실치상 규정 같은 경우에는 피해자의 명시한 의사에 반하여 공소를 제기할 수 없다라고 해서 반의사불벌죄로 규정이 돼 있어요. 당사자 간에 만약에 합의를 보게 된다면 이런 경우에는 처벌받지 않을 수 있어요. 그런 경우에도 뭐 안전조치 의무를 미이행해가지고 목줄을 하지 않은 상태에서 상해를 입힌 경우에는 그런 경우 이제 확실히 동물보호법의 적용을 받게 되잖아요. 그 규정은 이제 반의사불벌죄로 규정돼 있지 않거든요. 그러니까 합의가 있어도 이제 처벌이 가능하게 되죠. 다음으로는 경범죄 처벌법이 있는데요. 제3조를 보면은 뭐 다음 각 호의 어느 하나에 해당하는 사람은 10만 원 이하의 벌금, 구류 또는 과료의 형으로 처벌한다 이렇게 규정이 되어 있고, 제25호에 위험한 동물의 관리 소홀이라는 내용이 있습니다. 그래서 사람이나 가축에 해를 끼치는 버릇이 있는 개나 그 밖의 동물을 함부로 풀어놓거나 이제 제대로 살피지 아니해서 나다니게 한 사람의 경우에는 이제 경범죄처벌법 제3조의 적용을 받아서 10만 원 이하의 벌금에 처할 수 있습니다.
제가 만약에 강아지한테 물렸어요. 그럼 어디에 신고를 할 수 있어요?
강아지에 물리셨을 경우에 뭐 형사상 형사처벌도 가능하고 이제 동물보호법상 뭐 과태료 부과가 될 수도 있잖아요. 만약에 이제 과태료 부과 대상이다, 뭐 안전조치 의무를 미이행했다, 동물보호법상으로 그랬을 경우에는 각 관할구청에 신고를 하시면 돼요. 형사처벌의 대상이다라고 한다면 각 관할 시군구 경찰서에 신고를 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경찰서에 신고하시는 게 좀 더 직접적인 방법이 될 것 같아요. 제가 실제로 예전에 그 월드컵 공원에 갔다가 개 물릴 뻔한 적이 있었거든요.
아, 진짜요?
네, 되게 예쁜 강아지가 있었는데 광장에서 이제 주인이 잘 이제 목줄을 하고 이렇게 데리고 가고 있었어요. 근데 제가 지나가려고 하는 그 타이밍에 목줄을 뚝 끊어버리시고 개를 막 뛰게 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개가 막 뛰다가 제 앞에 와가지고 월월월월 이렇게 하는 거예요. 물론 귀엽지만 저는 개를 약간 무서워해가지고 그래서 무서워서 이렇게 얼어버렸거든요. 그랬더니 이제 주인분이 오셔가지고 다시 목줄을 채우고 안아서 데리고 가셨어요.
아,
그때 되게 궁금했거든요. 아, 이런 상황이 오면 어디에다가 신고를 하면 될까? 마포구청 공원녹지과에 일단 전화를 해봤습니다. 그랬더니 공원녹지과에 요청을 하면 평일에 외근 인력을 투입해서 현장 상황을 파악해 줄 수 있대요. 누가 그렇게 안전조치 의무를 이행하지 않고 반려견을 데리고 다니는지 이런 걸 봐줄 수 있는데 따로 단속 인력은 없다라고 하더라고요. 요청을 하면 나와줄 수는 있는데 네, 그렇게 전담 인력은 없다 이렇게 말을 했고, 서울 마포경찰서 월드컵 지구대에도 전화를 해봤거든요. <laughs> 궁금하니까 한번 전화를 해봤어요. 경찰서에서도 이제 따로 단속반은 없다 이렇게 말씀을 하셨고요. 더 좀 직접적인 방법은 공원관리과, 그러니까 공원관리사업소에 직접 이야기를 하는 게 좋은 방법이라고 말씀을 하시더라고요. 그렇게 뭐 잠깐 이제 목줄을 풀었다가 뭐 다시 채우고 이런 경우가 생길 수 있잖아요. 그러니까 미리 사진을 찍거나 뭐 목격자를 찾아두거나 하는 조치도 필요하다. 만약에 그런 안전조치를 이행하지 않은 견주를 처벌을 하고 싶으면 그렇게 미리 증거를 확보하는 게 필요하다라고 말씀하시더라고요.
현실성 떨어지는 것 같아요. 누가 이렇게 핸드폰을 갖고 있다가 줄을 푸는 순간 이렇게 딱 찍어가지고.
그렇죠. 마치 제가 단속 인력 같은 느낌이잖아요. <laughs> 그렇게 하는 건 사실 쉽지는 않은데 어쨌든 뭔가 목격자라도 있어야 나중에 처벌이 가능하다 이런 식으로 말씀을 해주시더라고요.
지금 말씀하신 어떤 시군구청이나 경찰에 신고하는 것 이외에 다른 방법이 있을까요?
정부 민원 전화번호가 있어요. 그래서 그 전화번호가 110입니다. 이쪽으로 전화해서 민원을 제기하시면 돼요. 뭐 어떤 공원에서 뭐 사람들이 뭐 반려견을 데리고 다니면서 안전조치 제대로 안 하더라 이런 식으로 민원 제기하셔도 되고, 신고 가능한 민원 어플도 있어요. 저도 이번에 찾으면서 알게 됐는데 생활불편 신고 어플도 있고 서울 스마트 불편 신고 어플도 있어서요. 이런 어플을 사용하셔서 민원을 제기하는 방법도 있을 것 같아요.
만약에 입장을 바꿔서 제가 어떤 맹견을 반려견으로 두고 있는 사람이라고 칠게요. 관리 소홀로 인해서 어떤 사람에게 상해를 입힐 수가 있잖아요. 저희 개가. 그것을 방지하거나 뭐 대처할 수 있는 어떤 방법이 있을까요?
네, 그거랑 관련해서 보험이 있어요. 맹견 책임보험이라고 하는데 2월 12일까지 맹견 소유자는 맹견 책임보험에 반드시 가입을 해야 한다라고 이제 나와 있더라고요. 그래서 맹견 보험은 맹견으로 인해서 발생한 다른 사람의 사망, 후유장애, 부상, 뭐 다른 사람의 동물에 대한 피해를 보상을 하는 그런 상품이에요. 기존에도 그런 관련된 보험이 있긴 하거든요. 근데 그 보상 금액이 500만 원 선으로 굉장히 낮았어요. 새롭게 이제 가입을 하게 되는 그 맹견 책임보험 같은 경우에는 맹견으로 뭐 다른 사람이 사망하거나 후유장애를 입으면 한 명당 8천만 원, 그리고 부상은 피해자 한 명당 1,500만 원, 다른 사람 동물의 상해를 입히거나 그런 사고가 발생했을 때 한 건당 200만 원 이상을 보장을 하는 그런 내용으로 보험이 나와 있습니다. 맹견보험 가입 비용은 이제 한 마리당 연 15,000원, 월 1,250원 수준이에요. 그래서 이와 같은 보험 가입 의무를 위반했을 경우에 1차 위반 때는 100만 원, 뭐 2차는 200만 원, 3차는 300만 원의 과태료가 부과돼서요. 이러한 맹견을 키우고 계신 분들은 이런 책임보험에 가입을 꼭 하셔야 될 것 같아요.
제가 어떻게 하면 강아지한테 물리지 않을 수 있을까 많이 찾아봤거든요. 근데 몇 가지 수칙이 있더라고요. 그래서 강아지가 만약에 짖거나 하지 않고 되게 낮게 으르렁거리는 소리를 낼 때 그게 공격 직전의 소리라고 해요.
아, 네.
강아지가 이런 소리를 내면 무조건 경계를 하고 피하는 게 맞다. 그리고 오히려 자기를 똑바로 노려보는 강아지를 되게 조심을 해야 된다. 이렇게 나와 있고요. 사람이 강아지를 보고 두려울 수 있잖아요. 그래서 만약에 뛰거나 뭐 으악 하고 소리를 지르면 오히려 이 강아지들의 어떤 공격 본능을 자극하기 때문에 그러지 말고 최대한 조심스럽게 현장을 잘 이탈하면 물림 사고를 방지할 수 있다고 합니다. 수칙을 통해서 좀 안 물릴 수 있게 좀 조심해야 될 것 같아요.
오늘은 개물림 사고와 관련된 내용을 이야기해 봤습니다. 반려인구가 많아지고 있는 만큼 반려인은 개에 대한 충분한 교육과 책임감 있는 관리를 통해서, 그리고 비반려인은 개에 대한 폭넓은 이해와 배려로 사고 없이 함께 더불어가는 사회를 만들어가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지금까지 이박최 법률센터였습니다. 다음 시간에는 더 재밌는 주제를 가지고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